네, 안녕하세요. 칵테일샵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영상을 처음 찍는 양서류 편으로 지금 구성을 해보았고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이제 많은 분들이 키우시는 종류죠. 양서류 중에서도 제일 인기 많다고 지금 생각되는 오래전부터 많이들 키우시던 바로 화이트 트리 프록입니다. 네, 화트프는 이렇게 나무 위에서 주로 서식을 하거나 벽에 들러붙어 있고, 네, 그리고 워낙 먹성도 좋고, 그리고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것이 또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양서류 키우실 분들에게 이제 입문종이나 한두 마리 키우실 경우에 가장 추천드리는 저희가 또 그런 양서류이기도 합니다. 네, 일단 이 친구들은 외형은 우리나라의 이제 청개구리랑 되게 비슷한 느낌을 주는 비주얼이고요. 네, 요렇게 뚱뚱하죠. 네, 바로 요런 아이들. 네, 이 친구는 블루아이를 가지고 있는 그 화이트 트리 프록의 morph종인데요. 화이트 트리 프록 같은 경우는 이제 크기는 10cm 이상까지 자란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되게 귀여운 외모 때문에 남녀노소 다 가리지 않고 다들 많이 키우시고요. 파충류 매니아 분이시라면 한 번쯤은 키워봤을 그런 개구리들이죠. 네, 생긴 거는 지금 딱 봤을 때 청개구리 같이 생겼는데 훨씬 크고요. 그리고 되게 밥을 또 잘 먹기 때문에 네, 되게 빨리빨리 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좀 잠을 계속 자고 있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야행성이라서 낮 시간에는 눈을 감고 이제 나무 위에서 그냥 잠을 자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습하게 키우셔야 되고요. 되게 난이도 같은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처음 이제 개구리라든지 도룡뇽, 살라만다 같은 그런 아이들 키우기 전에 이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고요. 그리고 다른 종을 또 추가로 해도, 네, 키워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친구들 아주, 그리고 합사에도 별 문제가 없더라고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합사를 항상 해놓고 키우고요. 되게 잘 큰다고 생각해요. 네, 병실에 같은 것도 전혀 없었고요. 되게 어릴 적에 베이비 때부터 데려왔는데 되게 건강하게, 그리고 이렇게 막 건드리면 엉덩이에서 오줌이 폭 하고 나와요. 물총처럼. 근데 오늘은 또 얌전하게 또 있어주네요. 졸려서 그런지. 네, 그래서 요런 아이들.
되게 매력적인 양서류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화트프 한번 소개해봤고요. 간단하게. 다음번에는 또 다른 개구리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칵테일샵이었습니다.